지금 전화 시청자님 기다리고 계셔서요. 바로 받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예, 티케이케미칼이요.
네, 매수가하고 비중은요?
삼천백육십 원에 삼십 퍼센트요.
최근에 사셨어요?
예, 최근에 사, 샀는데 계속 내리네요.
네.
요즘.
지금 뭐 정치 테마 뭐 이런 부분 보고 들어가신 건가요?
예. 예, 예, 그, 그거로 들어갔어요.
<laughs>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아, 지금 세력이 다 떠나, 떠난 건지 다시 한번 뭐 반등을 해줄 수 있는 건지 궁금해가지고.
음, 그러면 짧게 접근하신 거죠?
네네, 예.
저희가 감안해서 그럼 진단해 드릴게요. 백두희 전문가님 얘기 좀 나눠주시죠.
예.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아, 티케이케미칼을 정치 테마로 들어가셨어요?
실적도 사상 최고가 이번에 나와가지고, 예, 여러 가지가 괜찮은 것 같아서 들어갔죠.
음, 아, 그렇군요. 사실 이제 티케이케미칼도 저도 이제 예전에 이번 년 한 시월 달 정도에 그때 한번 이제 미국에서 이제 그 펫 수지라고 해가지고 그 관세를 때리겠다 때리겠다 했다가 그걸 철폐한 뉴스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때 가격이 한 천팔백 원 정도 했어요. 티케이케미칼이. 그러고 나서 거의 뭐 한 삼천 원, 삼천삼백 원까지 올랐으니까 엄청 많이 올랐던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제가 생각을 할 때는 티케이케미칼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펫수지 쪽으로 한 이 위 정도 합니다.
예. 예.
폴리에스터도 굉장히 좀 많이 생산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쪽에 이제 가격 변동 혹은 여러 가지 이제 국제적인 관계에 여러 가지 뉴스에 의해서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예.
제가 생각할 땐 그렇습니다. 어, 티케이케미칼을 이제 정치 테마주로 보시기보다는 그런 쪽으로 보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일단 관세를 미국이 철폐를 했기 때문에 아, 내년도에 대한 실적 전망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어, 미중 무역전쟁이 결국에는 좀 극단적으로 가서 극단적으로 끝날 것이냐라고 생각한다면 티케이케미칼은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근데 아, 극단적으로는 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면은 제가 생각할 땐 티케이케미칼에 대해서 좀 더 가져가셔도 괜찮다.
예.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티케이케미칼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안 좋은 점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아파트 이제 분양하는 우방 그쪽 그 브랜드를 가지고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진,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화끈한 성장을 좀 기대하기 좀 어렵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단기 차입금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무적인 구조가 좀 안 좋다. 아, 그런 부분이 있겠지만 일단 시황 자체는 굉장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가장 크게 매출을 내고 수익을 내는 그 부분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조금만 더 한번 좀 높게, 티피를 조금 더 높게 잡고 좀 기다리는 게 어떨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지금 이천팔백십오 원이잖아요. 여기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목표 주가 좀 상향을 그러니까 정해놓고 그 정도에서 한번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어떨까, 아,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아, 그 세력이 지금 단기적으로 세력이 이탈한 건 아닌가요?
글쎄요, 뭐 그 세력이라는 게 어떤 건지는 전 잘 모르겠지만, 뭐 기관 투자자일 수도 있겠고, 뭐 외국인일 수도 있겠지만, 글쎄요, 뭐 그걸 이탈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것 같고요.
예.
예, 그냥 뭐 기업이라는 것은 결국에 펀더멘탈에 수렴해서 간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도 십오 퍼센트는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십오 퍼센트면 시청자님 매수가 그 언저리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네, 잘 대응해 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